오늘은 컴투스 홀딩스 대표이사님께서 특별히 상명대학교까지 강의를 위해 직접 찾아주셨습니다. 잠깐, 그 전에 컴투스 홀딩스가 어떤 기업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. 컴투스 홀딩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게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며 유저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창립 초기부터 글로벌 시장을 공략해왔으며 이천육 년 국내 업계 최초로 미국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일본, 중국, 동남아시아, 유럽 등 전 세계 여섯 개 지역의 현지 법인을 마련하여 글로벌 게임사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게임 라인업으로는 서머너즈 워, 워킹데드 올스타즈, 엠엘비 퍼펙트 이닝 얼티메이트 등이 있습니다. 여기서 대표님 소개를 빼먹을 순 없겠죠? 재치 있는 소개와 함께 강의의 시작을 열어주셨습니다. 그럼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요? 특강 내용은 게임 산업의 의의 및 기회입니다. 그 중에서도 크게 네 가지 키워드, 인터내셔널, 컨텐츠 비즈니스, 블록체인, 메타버스를 중심으로 설명하셨습니다. 오늘 고생해주신 이용국 대표이사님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